VIP 먹었어? 했지?
응, 먹었어.
굿.
나 보스는 이 코디로 좀 할게.
오케이.
아, 좀 깨는데.
아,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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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그냥 데카 관리할 수 있는 걸로 해.
주
아니야, 아니야. 데카 관리할 수 있는 걸로 해. 데카 관리할 수 있는 걸로 해.
내가 관리할 수 있는 건 이거야. 이게 내 전투복이야.
응,
어.
관리할 수 있는 걸로.
오케이, 오케이. 난 상관없어.
긴장이 되는구만.
떨리는군.
후. 아이씨, 귀멸의 칼날 봐야 되는데.
귀멸의 칼날보다 이게 더 재밌잖아.
합니다. 3, 2, 1.
내가 너의 숫자 세는 걸 내가 방심하고 있었네. 오랄폰 써야 되는데. <laughs>
못 깬다.
왼쪽.
오이씨, 극딜기 반대로 썼다.
이만 마인드 이어줘.
먹고.
나이스.
네.
후속타 이어졌어.
굿.
나이스.
나 처음에 극딜을 뒤로 써가지고 좀 딜이 느렸어.
굿. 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스위칭하고. 감자, 사선, 아이고, 왼쪽.
왼쪽.
왔다시 곧 극딜.
확인.
감자 내려오고 있어.
감자. 사선.
선.
안 보여. 감자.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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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아야. 사선.
사선.
감자. 다시 극딜 됐어.
좋아, 좋아.
가운데.
가운데.
맞네.
딱 좋아. 극딜해야지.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순조로워, 순조로워.
좋아.
권능 후 극딜.
확인.
나는 방금 써서 안 돌 수도 있어. 뭐 어차피 프레이가 없으니까 그냥 막 써도 되는 게 편하다.
응, 진짜 편하다.
아니, 그냥 아까 하듯이 막 쓸까?
그래 되고.
그냥 가끔 좀,
나는, 사실 나는 진짜 상관없어서, 지금 특성상.
나도 상관없긴 해.
아다리 맞으면은 그냥 합치고 아니면은 그냥 막 써도 돼.
어. 6차 얼마 남았는데?
오씨.
나는 30초 근데 인피가 꼬여있어.
그 인피까지 감하면 얼마 남았는데?
1분?
그럼 내가 10초만 기다렸다 쓸게.
응. 이거 하고 권능하고 쓴다는 거지?
했지. 응.
아, 권능하고 쓸게.
나도 잘하면 돌겠다. 나 30,
감자 내려오고 있다.
어, 쓰기 전에 한번 조율 한번 해보고 해보자.
나는 30 남았어, 지금. 감자.
그러면 다 같이 쓸 수 있겠다, 권능이면은.
응, 되겠다.
아래 권능?
아래 거는.
난 뭐 좀 더 늦게 쓰지 뭐. 상관없어서 나는 완전히.
사탕 준비되면 말해줘.
오케이. 10초. 사선. 나 슬슬 해도 돼.
할까?
응, 해도 돼.
오케이, 고.
해도 돼. 감자.
감자 떨어지고 있다잉.
오케이.
바인드 풀렸고. 셋.
사선.
사선. 우회.
아래 권능.
6번.
아유, 미안하다잉. <laughs> 나이스 우회 브리핑. <laughs>
빼자, 빼자, 빼자.
라이, 라이.
라이, 라이.
여기 악질 조심.
확인.
사선.
사선.
맞아. 슬로우 걸었고.
감자.
사선.
슬로우
감자.
사선의 감자.
걸었고. 우회 권능, 우회 권능.
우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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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회. 오씨, 살았다. 나 오리진 극딜 할게.
응.
확인. 아, 오리진 나이스 타이밍.
굿.
너가 나 한번 살렸다.
<laughs> 바인드 풀렸고.
오케이.
사선. 감자.
감자랑 같이 의지 주시.
슬로우 걸었어.
나이스.
살짝 빼야 될 것 같은데.
빼용.
확인.
뭐야, 상조 걸려 있어서 좀만 천천히 뺄게.
악질 조심. 응?
응.
됐다, 됐다. 빼자, 빼자.
악질 조심. 으예.
약들 조심.
스위칭.
천천히 들어가자. 오, 뭐야, 이거, 이거.
<gasps>
으이?
오.
이 자식이 돌았나? 사선?
선.
로우.
감자? 위에 거, 아니, 아래 거는.
아래 걷는.
얘 자꾸 말이 헛나오네.
놀랍게도 32% 남음.
오케이.
확인.
급해지지 말고 천천히.
데카 관리가 최우선이야.
쉬어, 쉬어, 쉬어. 구석에서 쉬어. 짜져 있어. 사선.
로우.
나이스 로우.
감자.
감자.
아, 한번 까였다.
괜찮아, 괜찮아.
나 극딜할게.
응.
응?
천천히. 버프 올리고.
아래 권능이야.
내 거는?
무적. 쓰고 위로 튀어.
나 다른 거 보고 있었다. 미안하다잉.
좀 빼야겠다.
응.
사선이다.
감자, 어.
사선 피하고 빼자.
알겠어. 레이저 조심해야 돼. 밀격 맞았으면. 빼자, 빼자, 빼자.
악질 조심.
오케이.
감자. 들어가도 되지, 이제?
응.
너.
나 잠깐만 빠져있을게.
오케이. 사선.
오케이.
위에.
우회. 오씨. 죽을 뻔.
해치야, 이거 6차 너만 써줄 수 있니?
오케이.
나 4페가 좀 힘들어가지고.
사선 감자.
어, 한번 빼야 될 것 같은데.
어, 뺐다가.
뺐다 극딜, 뺐다 극딜.
응?
내가 오리진으로 묶을게. 뺐다가.
음.
나 극딜 5초 정도 남았어.
오케이. 나랑 같이 하자.
우와, 악질, 악질.
잠깐만, 나 지금 그쪽으로 가기가 좀 힘들어가지고, 잠깐만.
어, 나도, 나도, 나도. 잉.
됐어? 한다?
잠깐만.
오케이.
오리진?
어, 해줘.
오케이.
묶었어.
감사.
사선.
사선 중이야.
감자.
감자도 있어.
바인드 풀렸어?
나이스.
나이스, 넘어갔다.
좋아.
나이스.
넉넉해, 데카.
뭐야, 데카 너무 좋은데?
좋아, 좋아. 너무 잘하고 있어. 상황에 따라서 색깔 바꾸기.
응.
참고로 우리 아직 13분도 안 지났어, 들어온지.
오, 뭐야.
괜찮아, 천천히 돼.
저주가 중첩됐는데? 뭐지?
지나가면서 이게 색깔 바꾸면은 그럴 수도 있어.
아, 그래?
응. 그래서 완전히 따발총 이것만 흰색만 날라온다. 어떨 그 한 색깔만 날아올 때만 써.
아, 까다롭.
괜찮아, 아직 여유로워.
아, 해도 방금 나갔어.
그럴 수가 있나?
해도가 아직 덜 살았어?
<laughs>
아까 한 번 저주사여서.
아, 저주사였어?
확실히 하드코어하게 해야 좀 숙련도가 오르는 기분이 난다.
어, <laughs>
그게 맞아.
질직하니까 너무 대충대충해.
음.
그냥 슥 갔다가
어차피 잡히니까. 음.
나 오리진 갈게, 할게.
마실 나가듯이 갔다가 잡고 오니까.
어 4페도 아몰랑 해조 마인드가 아니고 위험한데 열심히 하니까 더 잘 되는 것 같아.
내가 해야 깬다 하는 마음이 있어야 돼.
그치, 그치, 그치.
음. 평소에는 평딜 넣기가 그렇게 힘들었는데 이렇게 게임이 잘 될 수가 있나.
원래 니체가 말했어. 해치야, 해줘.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든다고.
크! 개간지난다.
그거 나 행군할 때 교육대생이 말한 말이야?
<laughs>
비 왔거든, 우리 행군할 때. 근데 판촉을 하고 행군했단 말이야. 그때 이제 여러분들은 다른 공익훈련소에 비해서 빡세게 행군을 하는 거지만 하면서 얘기해줬어.
잡담하지 마! 집중해야 돼.
알았어.
아, 근데 나 6차 쓰면은 이펙트 때문에 진짜 바닥을 못 보겠다.
아니 미친.
흰색. 에이, 오케이. 색깔 바꿔서 살았어.
나이스 컨트롤.
아델 손칼 6차 들어갑니다.
6차 들어갑니다.
권능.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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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파요, 아파요. 권능. 권능. 으이, 전설인 그가 날 살렸다.
<laughs>
<laughs>
오씨, 뒤질 뻔. 해치야.
음,
아까 그 명언 한 번만 더 해줘. 힘이 날 것 같아.
니체가 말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고통은 나를 더욱 강하게 만들 뿐이라고.
<laughs> 아, 죽었어. 아이씨.
아, 나 죽었잖아.
<laughs>
저런, 죽이는 고통이었나봐.
건매님께서 자기한테 집중하래.
그러게.
알겠습니다.
나를 죽이는 고통은 나를 아프게 할 뿐.
오,
<laughs>
아파요. 권능.
나 지금 오리진 돌아있고 예열 중. 나만 믿어줘.
좋아.
믿고 있다고!
나도 곧 극딜 돈다.
믿고 있다고, 젠장!
오리진 예열 중. 아니, 인피 예열 중. 오리진이 서런데 쓰지를 못하니 이거 씨.
괜찮아. 더 맛있게 쓰기 위한 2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
그럼 그치 그치. 정확히.
안 극딜한당.
아, 나 극딜한다잉. 근데 6차는 없어, 나는 지금.
나도 없어. 나발 좀 짜봐, 이 자식아.
나도 곧 간다. 간다.
오케이.
나이스.
권능.
해치님 오십니다.
뭐야, 나 한번 저주사 했는데?
권능.
괜찮아, 괜찮아.
어디서 저주사 거지?
나도 아까 한 번 했는데 뭔지 모르겠어.
뭐에 저주를 받았는지 모르겠네. 1.9% 남았어.
응.
나이스! 야, 깼다.
오.
야, 모임!
땡큐.
여기 옷 바뀌나 한번 해봐.
뭐야, 우리 20분도 안 걸렸어.
바뀐다.
어.
할게요.
안 돼도 안 돼도.
됐다.
땅에 찍어줘, 샷.
아, 내가 찍어? 알겠어.
어떻게 써 있을까?
잠깐만.
이렇게 써 있을까?
오오.
빨파초?
잠깐만, 지금 해치도 안드랑 마주보게 할 수 있어?
아, 지금 깃발 겹쳐. 깃발이 겹쳐.
아,
아, 조금만 더 왼쪽. <laughs> 좀만 가운데 가서 찍을까, 우리?
잠깐만. 나 어차피 스샷 이거 키 찾아야 돼가지고 기다려봐.
화장을 여기서 찍을게 할까? 여기서?
오케이, 내가
가운데.
상변 앞에서?
중앙으로 갈게.
지금 포탈이랑 해치랑 겹친다.
잠시만. 캡처 모드가 내 뒤에 놨구나. 내가 여기?
가운데.
됐어?
아, 조금만, 딱 한 걸음만.
나 한 걸음 더?
아,
됐어?
진짜 한 걸음만 더. <laughs>
아이!
괜찮은 것 같아.
괜찮아? 간다?
어.
나 찍고 보여줄게. 기다려보시오.
메이플 스토리 폴더.
우리 한 20분 걸린 것 같다.
여기 있어.
음. 야, 기야.
괜찮아?
야, 펫 집어넣고 찍을까?
그럴까?
아, 그럴까? <laughs>
그러자, 그러자. 펫이랑 안드 그냥 집어넣을까?
그럴까?
안전은 키고 싶은데 이거.
안드 껴? 오케이, 오케이. 찍는당. 하나, 둘, 셋. 보여줄게. 짠.
요, 좋다 좋다 좋다.
깔끔하구만, 깔끔하구만.
히히.
아이고, 우리 펫들도 수고했다.
고생했다.
버프 올리느라 수고했다, 진짜.
와, 이걸 헬시 잡네 검마를 이제. 이 상징적인 보스를.
고생추.
데카도 엄청 널널한 것 봐.
이거 988.
그러니까 마지막에 다들 빡 집중해가지고.
진짜 진짜 빡커냈네 다들.
데카 뜨는 걸로도 하나 찍었어. 야, 안드 눈 감았다. 괜찮아.
<laughs>
다시 찍어.
다시 펫 볼게요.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이렇게 하자. 이렇게.
야, 아, 아,
야호.
이야.
한 번 더 하길 잘했다.
이거 음, 귀칼보다 재밌네.
와, 셋이서 검마 여기까지. 와,
아니, 이게 어떻게 헤어도 3명 똑같냐 이거?
그니까.
그니까.
라리엘.
저기 좀 눈치 없는 조눈이 하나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건 좀 버그긴 한데.
그니까. 아쉽네.
아, 진짜 이 여섯 글자 짜친다 진짜.
와, 혼자 또 네 글자야?
아, 진짜. 혼자 내글자고.
<laughs>
와,
완전 미운 오리 새끼야, 혼자.
혼자 또 명사네 또.
진짜.
아델 손칼이에요. 아델 손칼이다. 이걸로 닉변할래?
나만 오리진 없어. 인피 돌린다고.
<laughs>
고생했어.
고생했어.
야,
이거 나중에 유튜브에 올릴까?
아, 찍었어? 다?
응, 녹화했어.
괜찮지?
내가 보기엔 검마 일지보다 이게 먼저 <laughs> 올라갈지도.
우리 많이 세졌다, 진짜.
진짜 세졌다.
그러게.
아, 맛보기만 하려고 했는데 이게 깨지네.
숙련도도 많이 올랐고.